그야말로 초특급의 편안함. 나에게 주는 선물, 크루즈 여행. 위드라이프에 관한 모든 것. 흔히 크루즈 여행을 럭셔리 여행의 끝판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막상 크루즈 여행을 결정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크루즈 여행은 가격이 높다 보니 쉽게 도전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은 부담으로 크루즈 여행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행 경비를 한 번에 목돈으로 내는 것이 아니라 월납 형태로 조금씩 내는 겁니다. 적금을 내듯이 월 3에서 6만 원으로 형편에 맞게 납입하시면 됩니다. 잠깐! 위드라이프에 가입하셨나요? 그렇다면 1688-2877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바다 위 5성급 호텔이라는 별명답게 크루즈선 내부는 화려한 부대시설을 자랑합니다. 특급 호텔 수준의 객실, 수영장, 사우나, 카지노 등 다양한 시설, 각국의 다양한 음식 무제한 제공, 재미있는 선내 프로그램, 수준 높은 각종 공연, 어딜 가든 받는 귀빈 대우 등 이 모든 것이 자유로이 이용 가능한 그야말로 초특급의 편안함. 동남아, 한러일, 지중해, 알래스카까지 다양한 여행지와 기항지 관광, 영화처럼 여유롭고 멋진 휴가를 즐기기만 하면 됩니다. 여행사 직원은 물론 위드라이프 자체 인솔자도 동행하여 고객님의 불편함을 세심하게 케어합니다. 상조회사 최초로 크루즈 여행 상품을 론칭! 업계 최고의 크루즈 여행 노하우 보유. 크루즈 여행을 준비하신다고요? 1688-2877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8만 명의 선택. 위드라이프.